됐어, 됐어. 아, 나 여기서부터, 아, 아니구나.
아니, 아니, 아니야. 나 혼자 할 수 있겠다. 그리고 어
왔어.
거기에 한번 쏘고, 자 봐봐. 제가 여기에 쏴보세요. 여기 쐈죠? 그리고 내가 여기에 길을 만들어줄게. 콜로 건너가봐.
엽.
그리고 그 발판 있죠? 발판 발사하는 거 거기에 설치해봐요.
응. <laughs>
날아가는 발판.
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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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저거 저거?
응. 그리고 타. 그거를. 아니지. 글로 가, 거기로 가.
<laughs> 아니, 뭔 소리야.
자, 우선 여기 저를 보내주세요.
기다려봐. 아.
여기 타봐요.
아, 오케이, 오케이.
타서 자 봐봐.
와서.
여기에 설치해줘. 아야 아야 아야. 여기랑 여기에 설치해주세요. 여기 밑에 빨간색. 그렇지 그렇지.
됐어.
자, 그리고 내가 여기로 떨어져서 파란색이니까 이렇게 하고 여기로 날아가면은 여기로 올 수 있지.
안 보이지.
그리고 내가 여기로 다시 올라가야 돼. 자, 그러면은 이거를
어디 계세요?
여기 와봐요.
님이 어디 있어요?
저 여기요. 탭 눌러봐요.
아, 저기로 어떻게 가?
그걸로 타봐. 그걸로.
오케이. 음, 이렇게?
아니 아니 아니.
아닌데?
아까 거기로. 거기 위로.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올라가야지.
기다려봐.
그러면은
포탈 어디 있어?
포탈 거기 있죠.
일로 가서? 어, 나 만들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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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에이, 일단 죽어.
아, 답답해 죽겠네.
그게 더 빨라. 뭘 봐, 이씨, 카메라.
<laughs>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여기랑 여기.
아, 됐어?
그렇지 그렇지.
다음.
여기로 오면은 어 이거랑 여기에 있나? 요거 요거 여기에 박아주세요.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빨강이 왜 안 돼?
여기 빨간색, 여기 빨간색. 그리고 여기 빨간색. 아니지, 요거랑 요거랑 있게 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하면 되지.
그리고 내가 일로 가서 여기로 보내주세요.
음.
빨간색.
됐어.
그렇죠.
노란색이지.
노란색, 노란색.
그래놓고 또 빨간색 했으면 나보고 죽여버릴 거라는 듯. 그랬겠지?
아니지, 아니지. 파란색을 여기다 쓰고 내가 이렇게 나, 날아가면은 도착하지.
그러지?
근데 님은 어떻게 날라오지?
이렇게 해서 님 어디 있어요?
저 위에요. 여기 위에.
오.
탭.
그러면 내가 일단 일로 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네? 안 되네?
안 되니까.
아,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된다. 내가 님을 먼저 보내야 돼.
아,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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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할 수 있습니다. 자, 우선 날아가세요.
또 죽어야 되네. 에라이.
자, 침착하게. 아, 괜찮아. 이거 깰 수 있어.
<laughs> 그래. 이제 시작인데.
그치, 그치. 우리 오밖에 안 왔어.
와서.
그리고 여기 설치. 그리고 아, 여기에 내가 설치해야 된다. 그리고 여기, 여기 설치하고 여기. 그치, 그치, 그치.
어?
그리고 내가 여기로 가서 파란색을 여기다 설치하고 날아가지. 그리고 이거를 여기에 설치하고 어, 빨간색을 여기 설치. 그리고 빨간색 또 여기 설치. 빨간색. 빨간색. 그리고 여기에 빨간색.
잠깐만. 아, 됐다.
일로 오세요. 그리고
오케이.
자, 이거 타세요.
됐어.
됐어. 그리고 내가 가면은 됐어.
끝. 아.
됐어, 됐어. 뭘 쳐다봐, 이 자식아.
To try to make this course more exciting, I asked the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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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reassembly machine to not reassemble you. He refused.
<laughs>
I understand. That would be like asking me not to test. Still, that would have been exciting.
괜찮아. 어, 육, 칠, 팔. 세 개만 더 하면 돼, 세 개만.
와우.
와우. 아이, 괜찮아. 금방 해, 금방 해.
나한테 왜 그랬어요?
미안해요.
말해봐요.
죄송합니다.
왜 그랬어요? 이렇지 않았잖아요.
This is a bridge building exercise.
죄송합니다.
The humans were miserable at this.
어, 이거는
Mostly because you can't build bridges out of tears.
이 안에 포, 포, 그게 있네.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되지. 이거를 여기다 쏴주세요. 그리고 여기. 이거 바닥에다가 이렇게 꿇어 앉아서 해야 돼.
에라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그리고 지나가야지. 메롱, 멍청이들아.
그리고 아, 너 뭐 맞았.
자, 그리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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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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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어, 잠깐만, 잠깐만. 여기에 여기 하나 쏘고 여기 하나 쏘자. 여기 여기 여기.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그리고 우린 지나가야지.
캬, 방패 오지고.
쩔었다 쩔었다.
와, 다다다다다. 쟤네 타겟팅인데?
갑시다. 저 불빛이 좀 안 좋은 예감이 든다. 일로 가서 저야 이쪽 보지마, 이쪽 보지마, 이쪽 보지마, 이쪽 보지마.
오, 야야야. 아니야, 한두 대 맞는 것 좀 괜찮아.
아니야. 어? 아닌데? 저 위로 올리고. 어이!
응? 응?
With humans, I would have called that a successful test.
하이.
아야, 아야, 아야.
어, 이거를 여기로 올라가서, 아야야, 아파 아파 아파.
뭐야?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쏘고 이렇게 쏘는 거야.
아!
그리고 이거를 여기 어디에 방패가 있을 텐데. 어, 여기에 쏘는 건가?
꼈다.
어,
싸워 그냥 이걸로 레이건으로.
아! 뭔지 알았다, 뭔지 알았다. 일로 왔죠? 일로 왔죠?
응?
어, 이거를 이렇게 박아. 그럼 방어가 되지.
응.
그리고 여기에, 여기에 박아.
그리고 어떻게?
여기에 박아. 우린 지나갈 수 있어.
네.
근데 여기서 문제는 이걸 스위치를 눌러야 돼. 누르고 스위치. <laughs>
<laughs>
누르고 스위치.
이렇게 날 버리겠다.
어휴. 아이, 괜찮아, 괜찮아. 아이, 다, 다, 다 이거 깨, 깨자고 하는 건데. 여기, 여기. 저기, 저기, 저기. 빨간색, 빨간색. 아니지, 아니지. 그럼 내가 죽지. 내가 죽지.
<laughs> 아, 아, 아파, 아파.
잠깐만, 잠깐만. 살, 살고 있어. 살고 있어. 자, 자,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 오. 그치, 그치. 이렇게 하고. 됐지, 됐지.
어, 어떻게 되긴 됐어. <laughs> 어떻게 막 썼는데 됐어잉?
가자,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이제
This was another test you have not ever
가야 돼. <laughs>
본능적으로 체득했어.
completed before, you two. Oh, the science you
<laughs> 아무 생각 없이
<laughs>
will learn with this test.
샀는데 길이 됐어.
Now, the test is useless.
어떻게든 그냥 통통 쐈는데 됐어.
야,
하, 힘들었다. 자, 육, 육은 벌써 깼어요. 오가 특출나게 어려웠었던 거지. 그쵸?
칠은 더 어렵겠지 그럼?
아니지, 아니지. 팔까지 있으니까 칠 정도는 이제 쉬울 거야.
If you are wondering what that smell is, that is the smell of human fear.
냄새가 뭔지 궁금해? 그건 인간들이 느끼는 공포의 냄새야.
I miss that smell.
빼빼빼빼빼빼.
자, 그러면은 여기에 이게 이렇게 하면 되지. 우선 안전한 길을 확보했어.
음.
자, 그리고 우선 열로 올라가야 돼. 여기에 쏘고, 여기에 쏘고, 어, 어디에 쏴야 되냐면은 저기로 넘어가야 되거든요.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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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요?
예.
뭐 뭐.
여기로 가야 돼, 여기로.
절로?
음.
아!
어, 여보세요?
음! 여기 물인데요?
아니, 이걸로 여기에서 이걸 타고 올라가서 여기로 이렇게 튀어, 튀어나가야 된다고.
If I made these tests any easier, they wouldn't be tests.
오케이?
그럼 일단 이렇게 열고, 어?
어이?
이게 발판이 있는데?
이걸 이렇게 가면 되지.
오케이, 됐어. 그리고 총알을 일단 무빙으로 피하고.
어, 뭐야!
Did you know the reassembly machine has other things it could be reassembling?
<laughs> 아, 이번엔 강적이야, 강적. 강적이야.
어우.
자, 이걸 여기다 두면은, 아야, 아야!
그러면 기다려봐.
자, 진정해, 진정해.
그러면 음
아! 방법이 있음.
아무데나 또 하나 써봐.
여기 하나 쏴줘요. 여기에 쏴주고, 여기에 쏴줘. 아, 빨간색을 여기다 쏘고 노란색 쏴봐. 여기. 그리고 노란색으로 내가 여길 가자마자 여기에 쏴주세요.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신속함이 생경. 자, 자, 절 보세요.
하나, 하나, 둘, 셋.
여보세요?
왜?
<laughs> 자, 다시 여기 빨간색, 노란색, 오케이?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을 써야 돼. 노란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들어가자마자 오케이.
들어가면 말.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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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간다! 아!
아!
Yay, Blue is back. Testing can continue.
뭐라고, 개자식아? 뭐라고?
다시 들어가자마자 말.
자, 다시. 오케이, 오케이. 아, 들어간다. 하나, 둘, 셋.
됐어.
망했어, 망했어. 다시, 다시. 너무 빨랐어, 너무 빨랐어, 이거.
다시.
자, 하나, 둘, 셋.
총 맞는 소리들.
아, 야, 야. 아, 빨간색 쏘라니까.
아, 진짜.
노란색을 쏴야지, 노란색. 아저씨.
노란색 쐈어, 노란색.
아, 빨간색 쏴야 돼, 빨간색.
아니, 씨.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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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laughs> 노란색 쏘라더니.
여기에 빨간색, 어, 빨간색을 쏘셔야 됩니다, 이제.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너무 빨랐어, 너무 빨랐어. 너무 빨랐어. 다시, 다시, 다시. 빨간색, 다시. 자, 하나, 둘, 셋. 너무 빨랐어, 너무 빨랐어, 너무 빨랐어.
아이씨, 그냥 들어가면 쏘라고 말을 해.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쏴! 오!
됐어?
됐어!
어.
개자식아, 너 아까 나, 나, 나한테 총 쐈지? 그거 들어가. 그리고 여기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들어오세요.
어디로?
아, 이거 쏴줄게. 자, 와봐.
보글보글보글.
거기로 올라가 봐요. 거기 빨간색 쏴봐. 내가 파란색 쏜 거야. 아, 올라갈 수 있구나. 자, 쏘세요.
됐어.
그렇지.
어후.
하, 힘들다.
야, 얘 끝이 아니야.
잠깐만. 어, 유리막 있어, 유리막. 걱정 마, 걱정 마. 유리막 있어.
이거 방탄유리야, 이 새끼야.
어, 저,
아닌가 봐, 아닌가 봐, 아닌가 봐.
자, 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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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려. 못 찾게 가려. 얘네 멍청해, 얘네 멍청해.
음.
어? 저기, 저기 포탈 생겨. 여기에 포탈이 생길까? 왜? 오! 미안해, 미안해.
됐어.
미안해. 아!
뭐야? 버튼은 눌렀는데?
걔네 좀 죽여주시면 안 돼?
어떻게 죽여?
어? 저거 뭐야?
내가 이거 버튼 누르니까 막 이거 나오는데 큐브?
아! 해봐, 해봐, 해봐. 이걸로 얘네를 죽이는 거네.
음.
아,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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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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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슈팅 게임.
해봐, 해봐.
좀만 더 위, 좀만 더 위.
좀만 더 위, 좀만 더 위. 간다, 간다, 간다.
응.
개자식들아!
야우.
자, 그리고 여기도, 여기.
이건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겠다. 이렇게 하고.
아니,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됐어, 됐어. 됐어.
저기 꼭대기에도 해야 되는데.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죽었어, 죽.
자, 그리고 내가 걸로 가야 되는데.
일로?
아니다, 안 가도 되겠구나.
응.
걸로 가야 되는데 어떻게 가지?
이거는
어...
내가 여기 어떻게 왔지?
이거, 이거를 세로로 타서?
나 여기 어떻게 왔어요? 아니야.
거기 내 이거 눌러서 요걸로 왔잖아요.
아, 맞아. 내가 눌러주면 되지.
아! 우리 생각을 왜 이렇게 못하냐? 이거 큐, 그치.
큐브 쓰면 되지.
큐브 쓰면 되지. 여기 아니지. 여기, 여기다 쏘면 되지. 눌러봐요. 여기로 오잖아.
됐어.
이걸 여기다 누르고 여기에 이거랑 이걸 싸서
됐어.
이걸 그리고
끝, 끝.
깼다 깼다 깼다.
Congratulations. I am sure if I had the time to record
깨다, 깨다.
팔 남은 건가 이제?
these tests, you would have never completed them.
에.
So again, congratulations on completing the broken, easy test.
대단해. 우린 최고야. 최고의 조합이야.
정말 힘들었어.
자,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드디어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아, 근데 재밌죠? 근데 인정? 재미없어요?
떡밥을 못 먹었더라. <laughs>
아, 난 재밌는데?
아니, 먹다 남은 카스테라가 생각나서.
I am going to risk letting you outside the official courses one more
아, 인정, 인정, 인정.
<laughs>
time. The humans accidentally forgot to put a security D V D in the
또 이거야.
아,
cave. I am sure it happened by accident, but why don't you put it back in the
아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필
괜찮을 거야.
cave?
마지막이 이거야.
For safety.
괜찮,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자, 여기 뭐 있을까?
그럼 근데
거기 누구 있... 어, 여기 공이 날라오네.
여긴 레이저가 있고
이 공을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여기에다가 요거를 우선 올려놓고, 잠깐만, 나 이걸 내려놓고 싶다, 얘. 어? 농구! 어? 농구! 애가 가만히 있을 생각을 안 하네. 여기, 여기 못 쏴요?
못 넘어.
쏴지네.
어? 어
거기 집어넣어주세요. 공 날라오는 거. 아, 레이업 슛을 하셔야죠. 레이업 슛.
됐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이걸로. 아! 레이저를 닫으면은, 그치, 그치.
됐어.
통과, 통과, 통과. 좋아요. 손주로, 순조로워.
역시
어, 여기, 여기 좀 무섭다. 여기, 여기 좀, 여기 좀 뭔가 좀 무섭다.
불안한디.
여기에 공을 넣어야 돼.
여긴 자기장이 있어. 버튼이랑
어,
스위치 활성화됨. 공 떨어졌는데?
여기에 길이 생기고, 어, 설치할 수 있는 곳이,
음,
아! 뭔지 알았다, 뭔지 알았다. 이렇게야.
자, 봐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공이 날라오면은 튕겨나가서 여기에 다쳐서 받아야 돼, 받아야 돼.
이렇게 너.
우리가 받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해봐, 다시 해봐.
튕겨나가서 받아.
야, 절로 날아가.
어이?
너무 멀리 날아가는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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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설치하면 되지.
거기는 내 자기장이 안 되지.
그러네.
어? 방금 내 앞으로 뭐가.
아, 그러면은 아닌데.
다시 타봐.
어디, 어디?
안 되네? <laughs> 응?
어? 어이?
<laughs>
브금이 좀 무서운데 이거?
어? 콩콩님 뒤에 그림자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아, 진짜 그러지 마. 자, 우리 뭔가, 뭔가 해낼 수 있어?
<laughs> 어? 아, 아니네. 뭐네. 아, 이거 스마트 무빙 없나?
어.
<laughs>
<laughs> 아이, 스마트 무빙이라니. 이렇게 가면 되긴 하는데. 안 되네? 이것도 안 되네? 어, 여기로 드-, 이게 방향이 거꾸로 돼서 그런가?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콩 언제 날아?
잠깐만.
안 되네?
여기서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맞는 거 같긴 한데, 이게? 아니면은, 됐지. 거기서 못 받아요?
네.